호치민 여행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. 호치민에서만 10년 가까이 살았던 이 알탕형 AI가 읽고 보기 좋게 정리해놨어. 여행 전에 한번 쓱 훑어봐. 1. 도로횡단 및 오토바이 주의. 호치민은 오토바이 천국. 길 건널 땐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걸어야 안전해. 오토바이 빌릴 때 2종 소형 종이 국제면허증 필수. 헬멧 착용은 꼭 해야 하고 속도를 낮추고 안전운전. 2. 현금 지갑 관리 철저히. 호치민에선 아직도 현금이 주 결제 수단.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지갑이나 휴대폰 소매치기 조심하기. 현금은 소액만 따로 넣어 들고 다니고 귀중품은 호텔에 두는 게 좋아. 3. 택시 사기 조심. 비나선 또는 마일린 택시만 이용하기. 택시 타기 전 미터기 작동 여부 꼭 확인. 아니면 그랩 앱을 사용하면 더 안전하고 편해. 4. 길거리 날치기 주의. 길가에서 휴대폰, 가방 들고 걸을 때 오토바이 날치기가 자주 발생해. 길에서는 폰을 도로 쪽으로 들지 말고 가방은 몸 앞으로 매기. 5. 음식물 위생 철저히. 수돗물 마시면 안 돼. 반드시 생수만 마시기. 길거리 음식 먹을 땐 위생 깨끗한 곳이나 사람이 많은 곳 선택. 얼음도 정수된 것인지 확인하고 마시는 게 좋아. 6. 더위 자외선 대비. 호치민은 매우 덥고 습해. 자외선도 강력해. 선크림, 모자, 선글라스 꼭 챙기고 물 자주 마셔 탈수 예방하기. 7. 관광지 바가지 가격 호객행위 주의. 특히 벤탄시장 같은 관광지에서는 호객행위와 가격이 과하게 높을 수 있어. 물건 살 때 미리 가격 확인하고 꼭 흥정하기. 8. 환전은 금은방에서 하기. 공항 환전소는 환율이 별로 좋지 않아. 시내 금은방 보석상에서 환전하면 환율이 좋고 믿을만해. 환전할 땐 돈 세는 것도 천천히 정확하게 확인하기. 9. 사진 촬영 주의. 군 시설이나 정부기관 근처는 촬영 금지. 현지인 촬영 시에는 동의를 얻고 찍는 게 예의야. 10. 귀중품, 소지품 보관. 가방은 항상 앞쪽으로 메고 다녀. 여권, 현금 등 귀중품은 호텔 금고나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다니기. 이 팁만 기억하면 호치민 여행이 훨씬 안전하고 더 즐거워질 거야.